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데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그리하여 우리에게 예비된 복들을 다 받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저들의 육체를 하나님께 손질하여 주시사 건강한 세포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지체들의 오장육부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서 활랑거릴 수 있도록 하나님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사 상당 부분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고 있사오니 주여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시더라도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여러 가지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뜻을 발견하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삶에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양적으로도 성장하고 질적으로도 성숙해지는 구원의 방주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이 교회 공동체 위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늘에 상달될 수 있도록 하시고 궁극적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번 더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들을 살려주시고 저들을 세워주시고 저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끝까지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이백사십구 쪽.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삼십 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말씀을 짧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몸과 마음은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마음이 아프면 어떻습니까? 몸도 아플 확률이 높고, 몸이 아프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아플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몸과 마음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서 몸의 병이 반드시 마음의 병에서부터 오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러모로 영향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구원에 대한 확증이 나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그 마음에 성령 하나님이 계신데 그 성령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들을 끝까지 지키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십육 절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든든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내가 할 수 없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신다는 이 말씀이 구원받았으나 가끔 광야에서 홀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 우리에게 더없이 큰 위로와 격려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마음을 늘 묵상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요, 우린 이 말씀을 늘 묵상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 약속을 품고 있으면 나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나를 둘러싼 환경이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교회가 달라지고 가정이 달라지며 나아가 우리 사회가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궁극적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합력한다는 것은 헬라어로 쉬네르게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 새롭게 가구를 배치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과 저것을 이렇게 연결하여서 혼합하는 그런 뜻도 있다고 합니다. 또 급한 것을 천천히 하게 해주고 느린 것을 빠르게 해주면서 어떤 현안을 이렇게 조절하고 조율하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쉬네르게이, 즉 합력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심을 믿으면 조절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조절 능력. 지혜가 생기는 것이죠. 조절 능력. 또 공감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상대방 말을 들으면서 모든 걸 논리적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그의 말을, 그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종합적인 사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따서 이렇게 사고할 수 있는 종합적 어떤 통섭이라고 할 수 있나요? 어떤 총체적인 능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성적으로도 본받을 만하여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 분쟁보다는 화합과 평화를 도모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급한 사람을 보면 진정을 시킬 줄 알고 게으른 사람을 보면 힘을 실어서 속도를 붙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갖는 리더십 아닐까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합력하는 이유는 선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선이요, 이 선은 단순히 착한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는 선은요, 아가돈이라고 해서요, 우리가 알 수 없는 모든 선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일, 우리가 알 수 없는.
여러분, 가끔 보면 그것이 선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선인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미래의 일을 알 수 없기에 이것이 선인지 악인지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본의 아니게 확증 편향을 가지고 있어서 선을 보고서도 우리의 가지고 있는 경험에 의해서 그 선을 판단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우리를 선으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합력하여서 결국 우리를 선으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러므로 우린 두 가지 생각을 늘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생각이고요. 또 하나는 그래서 이 생각을 다른 사람과 나누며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한 지경으로 이끌어 주시고 궁극적으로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하신다. 여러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함으로써 과도하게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그 뒤는 모두 하나님께서 선으로 이끄신다고 하였으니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보증이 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이게 없이 무조건, 무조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잘 해주실 것이다. 착각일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중요한 사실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여러분 직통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직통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직통으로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담보로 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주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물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고요. 이로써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맥락에서 구원에 대한 확증을 강력하게 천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누구도 구원받은 자를 대적할 수 없다. 그 누구도 구원받은 자를 정죄할 수 없다. 그 누구도 환난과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위험 같은 곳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 누구도, 그 어느 누구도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경천노회 목사님들, 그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어떤 시련이 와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끊을 것이 없으니 이는 우리의 영생이 달린 문제요, 심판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우리의 결연한 의지이자 소망이기 때문에 우리 이 말씀을 꼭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너무 중요하니까요. 그 어떤 것도 저와 여러분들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요. 심지어 엄습하는 사망과 고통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음엔 두 가지 입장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붙잡겠다는 나의 입장. 또 하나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시겠다는 여호와 하나님의 입장. 하나님께서는 이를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이고, 우린 그 말씀을 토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신뢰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물론 우린 연약하여서 우리의 입장을 견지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작은 거 앞에서도 졸아가지고 움츠러들 때가 많고 의기소침해져서, 그렇죠? 쉽게 하나님과의 또 약속을 저버리고 세상 앞에서 무릎을 꿇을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린 동시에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아주 넘어지지 않을 것임을 믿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여 오늘도 말씀 안에서 여러분이 직면한 환난과 시련을 견디시고 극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그리고 이런 말씀도 있어요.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단 한 가지 이유는 우리의 능력과 의지가 출중하기 때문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으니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